모두의 건강을 생각하는 쿠키건강뉴스 시작합니다. 결핵에 감염된 환자와 함께 생활하는 가족 가운데 약 30%는 잠복 결핵 감염 상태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질병관리청 발표에 따르면 결핵 환자 가족 접촉자 중 잠복 결핵 검사를 받은 7만 3천여 명의 28.9%가 양성으로 확인됐습니다. 또 잠복 결핵 치료를 완료한 경우에 비해 치료를 받지 않거나 중단했을 때 결핵 위험이 각각 7.3배, 2.5배 높아졌습니다. 질병관리청은 잠복 결핵이 있는 가족 접촉자가 적정 치료를 마치면 약 86%의 결핵 예방 효과를 갖는다고 전했습니다. 우울증이 있는 노인은 녹내장 위험에 더 취약하다는 분석이 제시됐습니다. 가톨릭대 여의도 성모병원 안과 연구팀이 만 66세 노인 92만여 명의 우울증 설문 및 진단 결과를 살펴봤는데요. 그 결과 우울증이 있으면 없는 경우보다 녹내장 발생 위험이 12% 높았습니다. 더불어 우울증이 없는 그룹에 비해 주관적으로 우울 증상이 있다고 판단한 그룹과 실제 우울증 진단을 받은 그룹의 녹내장 발병률이 각각 9%와 23% 높게 나타났습니다. 연구팀은 우울증으로 인해 신경 영양인자가 줄고 자율신경의 균형이 깨질 수 있는데 이는 망막신경절 세포의 손상으로 이어져 녹내장을 야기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코로나19 유행 이후 온라인 다이어트 관리 서비스를 이용하는 수요가 늘고 있는데요. 조사 결과 소비자에게 불리한 약관 등이 있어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한국소비자원이 다이어트 및 건강 관련 앱 10개 업체를 대상으로 조사를 벌였습니다. 이 중 7개 업체는 언제든 계약 해지가 가능함에도 불구하고 해지나 환급을 이행하지 않았습니다. 또 일부 업체는 강사가 강의를 중단한 경우 등 사업자 귀책 사유로 서비스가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에서도 손해배상 책임이 없다는 약관 규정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소비자원은 다이어트 관리 서비스 운영 사업자에게 불합리한 약관과 과장 광고 등을 개선하도록 권고했습니다. 망막 이상으로 사물이 왜곡돼 보이는 황반변성은 신경이 위축되는 건성과 비정상적 혈관이 생기는 습성으로 구분합니다. 습성 황반변성은 제때 치료하지 않으면 시력 회복이 어려운데요. 국내 연구진이 건성 환자의 습성 진행률과 위험 요인을 규명해냈습니다. 분당 서울대병원 안과 연구팀이 건성 황반변성 진단을 받은 평균 나이 72.3세 400여 명의 경과를 최대 10년간 분석했는데요. 그 결과 건성 환자의 3분의 1가량이 10년 안에 습성으로 진행하게 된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이와 함께 가족력과 많은 나이, 다른 쪽 눈의 습성 황반변성 등은 건성에서 습성으로의 진행을 초래하는 위험 요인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연구팀은 50대 이후에는 황반변성 진단을 위해 망막, 시신경, 혈관 상태를 보는 정기 검진이 필수적이라고 전했습니다.
성인 당뇨병으로 불리는 제2형 당뇨병 환자가 음주량을 줄이면 심혈관 질환 발생 위험을 떨어뜨릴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서울대병원 순환기내과와 숭실대 정보통계보험수리학과 공동연구팀이 제2형 당뇨 환자 17만여 명 중 하루 평균 20g, 즉 소주 2잔 이상 음주를 지속해온 2만여 명을 평균 4년 동안 추적 관찰했는데요. 음주량을 하루 평균 20g 밑으로 줄인 환자는 그 이상의 음주를 이어간 환자보다 부정맥의 일종인 심방세동 발생 위험이 19% 감소했습니다. 연구팀은 절주 등 생활습관 교정을 통해 당뇨 환자의 심혈관 질환 위험을 낮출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지난해부터 시작된 코로나19 대유행으로 손 위생에 대한 인식이 높아졌죠. 특히나 감염 예방을 위해 비교적 사용이 간편한 알코올성 손소독제는 실내뿐만 아니라 대중교통, 공원 등에서도 비치가 돼 있는데요. 일평균 10회 이상 손 세정을 하는 현대인의 손 상태는 어떨까요? 질병관리청은 비누를 이용해서 30초 이상 흐르는 물에 자주 손을 씻도록 권고합니다. 물과 비누 사용이 어려운 경우는 60% 이상의 알코올이 함유된 손 세정제를 사용하는 것이 좋다고 하는데요. 합성 세제, 항균 세정제 등 다양하게 나온 손 위생용품을 자주 사용하는 것은 물론 코로나19 감염을 막는 데 효과적이지만 피부 장벽을 손상시킬 수 있어서 제품별 사용할 때 주의가 필요합니다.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비누가 있죠. pH 9에서 10인 염기성 비누는 이물질과 바이러스를 제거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피부 표면에 유익한 세포 내 지질을 제거하고 또 피부 표면, 즉 각질층의 피부 장벽 역시 손상시킬 수 있는데요. 이는 피부를 건조하게 하고 외부 자극에 대한 민감성을 증가시켜 피부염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합성 세제는요. 항균 기능이 없는 일반적인 핸드 워시가 이에 속합니다. 합성 세제에도 화학 계면 활성제가 들어있는데 일반적으로 비누보다 농도가 낮아서 pH 5.5 내지 7 정도로 피부와 비슷합니다. 합성 계면 활성제도 바이러스의 지질 세포막을 녹일 수가 있는데요. 동시에 피부 각질층의 정상 지질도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또 비누나 합성 세제에 항균 물질이 포함된 항균 손 세정제도 있는데요. 이런 항균 성분은 바이러스 세포막의 구조를 파괴하는데 성분에 따라서 피부에 알레르기를 일으킬 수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하고요. 알코올성 손 세정제는 바이러스 세포막을 투과해서 단백질을 녹이고 세포 대사를 파괴해서 바이러스 입자의 용해를 일으킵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를 막기 위해서는 60% 이상의 알코올이 함유된 제품을 사용하도록 권고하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다양한 손 위생용품을 사용해서 지나치게 자주 손을 씻거나 보습제를 바르지 않는 습관이 피부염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원인 물질에 자주 또 오래 노출될수록 피부염 발생률이 높아지는데요. 원인 물질이라면 세제나 뜨거운 물, 요오드, 항균 성분, 향료나 보존제, 또 계면활성제 같은 화학 첨가물 등 화학, 물리적 자극원이 있겠죠. 이런 자극 물질이 정상적인 피부 장벽 기능을 손상시켜서 피부를 건조하게 만듭니다. 자, 이를 예방하는 데 가장 중요한 건 보습제 사용인데요. 보습제에는 연고, 크림, 로션, 겔 형태가 있습니다. 보습력은 연고, 크림, 로션, 겔 순으로 높기 때문에 피부염이나 건조감이 심하다면 연고형 보습제를 사용하는 것이 좋고요. 세정제에 의한 피부염, 손 습진 발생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염기성 비누나 합성 세제보다는 보습제가 함유된 알코올성 손 세정제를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합니다. 의정부 을지대학교 병원 피부과 한별 교수는 보습제도 향료 등 자극적인 성분이 없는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좋다. 보습 후에도 따갑거나 간지럽다면 반드시 전문의에게 정확한 진단과 처방을 받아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쿠키 건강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